맨유가 에릭센의 장기 부상으로 뮌헨에서 자비처를 임대 영입했다. 그렇다면 나도 나의 현역 맨유의 21 TOTY 자비처를 영입해야지. 그래서 일단 BP를 모으기 위해 75,000원짜리 TOTY팩 2개를 구입했다. TOTY팩 확률 10%? 필요 없어. 난 여기서 nominee 5강팩을 먹어서 100억대 선수를 팔고 BP를 모아야지. 아니 뭐야, TOTY팩이 나온다고? 아니 왜? TOTY팩에서 이런 애들 나오면 존망일 것 같은데? 아, 아니야. 혹시 모르지, 손흥민이 나올지도. 그렇다면 약 1700억. 와, 생각만 해도 취한다. 일단 nominee 5강팩부터 까보자. 당연히 불꽃이 나오고. 프랑스? 누구지? 모르겠다. 우스만 뎀벨레 125억. 그래, 이 정도면 평균. 그렇다면 이번엔 TOTY팩 제발 손흥민 아니면 음바페라도 나도 한번 먹어보자. 23 TOTY. 불꽃. 크로아티아. 시발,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그냥 nominee 오카를 주지 왜 TOTY팩을 주고 지랄이야. 좌우지간 자비처 영입 완료? 그럼 수고요.